보통 우리가 항암 치료를 한다고 하면 보통 뭐 케모포트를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 그냥 주사를 통해서 우리가 항암제를 맞게 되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바로 우리 정맥을 통해서 전신에 이제 항암제가 돌게 되고, 그러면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겨요. 뭐 머리가 빠진다든지 아니면 몸이 가렵다든지 아니면 뭐 구역질이 난다든지 그런 부작용들이 많이 발생하는데, 경동맥 화학색전술은 이제 사타구니 통해서 간동맥 그리고 간암의 앞에까지 진입을 해서 거기에만 약을 주기 때문에 이런 전신에 나타나는 부작용들이 굉장히 적습니다. 이게 첫 번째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두 번째 특징은 아까 에멀전을 만들어서 간암 안에 주입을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에멀전으로 주입한 상태에서 항암 치료를 하게 되면 우리가 전신 항암 치료를 할 때는 그 순간에 한 바퀴 돌고 이제 끝나게 되는 거죠. 근데 얘는 뭐 몇 주간 거기서 머물면서 계속 항암제를 뿌리기 때문에 이거는 몇 주간에 우리가 항암제를 지속하는 것과 거의 같은 효과를 가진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보통 심근경색이라고 하는 질환이 있을 때 가장 흔하게 느끼는 증상은 가슴 통증이잖아요. 그리고 뇌졸중도 머리에 피가 안 가는 경우에 가볍게 두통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런 것처럼 이것도 어떤 동맥을 막는 시술이기 때문에 이렇게 동맥이 막히게 되면 통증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술을 이제 시작을 하고 아까 케모 에멀전을 주고 동맥을 젤라틴 성분의 그 가루로 막게 되면 그때부터 통증이 어마어마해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뭐 구토를 하시거나 구역질을 하시거나 그리고 통증을 많이 호소하기 때문에 이런 거를 어, 색전후 증후군이라고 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색전후 증후군은 또 이런 시술을 끝내게 되면 뭐 일, 이 주간 뭐 밥맛이 없다든지 아니면 열이 난다든지 몸살기가 있다든지 그런 것들이 조금은 발생을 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차츰 시간이 지나면은 호전이 됩니다. 예. 이제 기본적으로 원리는 이제 경동맥 화학색전술이랑 똑같아요. 이제 사타구니 동맥으로 올라가서 간암 앞에까지 진입을 해서, 아까 화학색전술은 항암제를 주입을 하는 거였는데 이 시술은 그 구슬 안에다가 이트리움이라는 방사선을 내는 물질을 구슬 안에다가 넣어놓은 그런 제품이 있어요. 그거를 그 간암 안에다가 주입을 하는 것이 방사선 색전술입니다.
장점은 아까 좀 전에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혈관이 막히면 통증이 생기고 구역질이 나고 막 온몸이 아플 수 있거든요. 그걸 색전후 증후군이라고 하는데, 근데 방사선 색전술, 이름은 색전술인데 사실 그 방사선 구슬은 혈관을 틀어막는 효과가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이런 통증이나 구역질이나 이런 것들이 전혀 일어나지가 않는다는 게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색전후 증후군이 적다. 그래서 환자 치료받는 분이 굉장히 편안해 하시고 환자 어떤 삶의 질 측면에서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일단 간 질환이 있으시고 비형 간염이나 뭐 C형 간염 그리고 간경화증이 있으신 분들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불편한 증상을 느껴서 병원에 오시면 굉장히 늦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에게서는 간암이 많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검사를 받으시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빠른 시기에 진단을 받으셔서 빨리 근치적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거를 못 하실 경우에는 간암이 갑자기 찾아왔을 때, 그럴 때는 정말로 처음 치료를 제대로 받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이 함께 토론을 해서 치료 방향을 결정하는 거를 이제 다학제 치료라고 하는데, 바로 대학병원에 오셔서 전문가들의 어떤 토론과 환자분들의 의견, 보호자의 의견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가장 환자분에게 적합한 치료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결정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